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십이월 삼일 지금 시간은 어, 토요일이고요. 토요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이에요. 어우, 새벽에 눈이 살짝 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살짝 눈이 쌓였고요. 지금도 오고 있어요. 첫눈입니다. 저희 지역에서는 첫눈이 오고 있는 토요일 십이월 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는 제가 판매 영상을 올려드려서 저희 아이들 영상에 담진 않, 음, 담아서 보여드리진 않았고요. 이렇게 오늘은 어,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토요일에 저희 아이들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또 오늘 일정이 있기 때문에 출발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쁜 아이들 이렇게 지나가면서 쑥쑥 보여드릴게요. 와, 실크베일이 이런 모습이에요. 아, 물이 약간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더 예뻐진 것 같기도 하고. 샤를로즈 좀 보세요. 화면을 조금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샤를로즈, 와, 잎장 속의 잎장까지 이렇게 핑크하게 샤를로즈가 물이 들고 있어요. 여기 스노우 엔젤도 이렇게 예쁘고요. 어, 러우도 있고, 아, 바나나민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 좀 보세요. 바나나민 얼마나 예쁜지. 세상에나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얘는 얼마 전에 콩시리다 여기서 데려왔던 산, 어, 산타마리오, 산타마리아예요. 요 아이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 호빗땅인도 이렇게 있고, 요 워터메리는 저희 아이도 꽃이 피려고 하나 봐요. 음, 꽃을, 꽃대를 이렇게 살짝 올리고 있네요. 그리고 파피스 로즈도 이렇게 예쁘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도 이런 모습이고, 여기 수연도 이렇게 있고, 어, 파스타치오 좀 보세요. 아이고 이쁘다. <laughs> 예쁘죠? 하엽지고 있어요. 하엽지면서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 얘는 신데렐라죠? 신데렐라 예뻐지고 있고요. 어, 간주도 얘 빨간 버터 사다가 제가 합식해 놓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주는 제가 처음 키워봅니다. 어떤 모습일지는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캉캉이고요. 캉캉 두, 두 아이들 합식해준 아이들. 여기 러우도 있고 여기 꼬맹이 수연도 있어요. 음, 에스메랄다도 잎장이 이렇게 새로 나오는 잎장들이 너무 귀엽죠.
에스메랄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레몬로즈, 레몬로즈도 이런 모습. 요 묵둥이는 잎장이 너무 짧아졌어요. 아유, 속상해요, 속상해. 너무 짧으니까. 얘 제가 얼마 전에 방울토로 다시 분갈이 해준 아이거든요. 레몬로즈. 어, 예뻐지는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집시는 통통이. 아, 이, 이 아이도 저와 삼, 삼 년 거의 다 된 아이. 예쁘게 잘 크고 있고, 러블리로즈 얘는 입구아가예요. 입구아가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 아, 요, 요 아이가 테이로사라는 아이예요. 어제 햇살 담은 다육이 판매 영상에 테이로사가 있었잖아요. 이 테이로사가 제가 유월 달에 날짜를 한번 봐볼게요. 음, 유월 십오일 날, 유월 십오일 날 저희 집에 제가 데려와서 키운 아이인데, 어, 일두였었는데 이렇게 잎장도 이렇게 모아졌죠. 예쁘게 통통하니 이런 모습이고, 여기 밑에 쪽에는 아가를 하나 달아줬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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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가를 하나 달아준 테이로사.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아이 보내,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러블리로즈 꽃동산에서 해체된 아이들 잘 크고, 크고 있고요. 예, 얘는 살루예요. 아, 살루도 너무 예쁘죠. 살루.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소리 들리시나요? 하우스 위에 눈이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토닥토닥토닥 살살살살 들리네요. <laughs> 아, 요거 화춘이잖아요. 화춘. 아, 화춘꽃 향기가 너무 좋아요. 아유, 아직 분갈이는 못했는데 화춘꽃 너무 예쁘고요. 향기가 좋은 꽃이죠. 너무 예쁘고, 얘는 덴트라 잼이에요. 덴트라 잼도 이렇게 있고, 살구 미인 금하고 살구 미인하고 같이 합식해준 아이들 또 콩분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입구, 어, 입구는 아니죠. 얘는. 음, 얘는 멕시칸 스노우볼 하나 남았던 아이고, 얘는 입구아가예요. 립스틱 입구아가 잘 크고 있고, 석연화 입구아가고요. 러블리로즈, 이 러블리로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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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블리로즈 실방에서 구입한 아이, 어, 올 때 같이 따라온 아이예요. 여기 밑에 있는 러블리로즈에서 떨어진 것 같지는 않고 따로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이 두짜리. 거기 화분 위에 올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미소 화분에다가 꼬맹이 어, 콩분에다가 심어, 심어줬답니다. 러블리로즈 귀엽죠? 얘도 큐비프레스토 그대로 그대로 잘 있고요. 라밀라떼 얼굴 쌩얼. 여기 얘가 아마 입구아가인데 비치오리드 같죠? 아유, 더 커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파이어필라고요. 온슬로우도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중이고, 여기 엘렌 입구아가예요. 엘렌 입구아가 어, 예쁘게 잘 크고 있고, 얘도 라밀라떼 철하고, 어, 철화에서 분리된 쌩얼이고, 얘가 라밀라떼 쌩얼하고 얼굴하고 쌩얼이 얼굴이죠. <laughs> 쌩얼하고 어, 이렇게 같이 있는 철아이.
콩분에 심어져 있지만 예쁘죠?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입구 아가고, 자, 여기는 이제 아리엘, 최근에 구입한 아이들 아리엘하고 비안트 잘 크고 있고요. 얘는 핑크 샴페인이고, 너는 왜 쓰러져 있니 아가야? 일로 와봐. 됐다. 멘도사도 이 아이도 오래됐어요. 이 아이도 거의 삼 년 다 됐는데 더 크지도 않고 어, 죽을 것 같으면서도 죽지도 않고 이렇게 살아있는 멘도사, 어, 이렇게 잘 있습니다. <laughs> 얘는 레드문이고요. 레드문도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리고 저희 집 바닐라비스, 음, 봄에 바, 바닐라비스하고 지금의 바닐라비스하고 키가 거의 크진 않았어요. 잎장이 조금 크고 밑에 쪽에 아가들 많이 달아준 바닐라비스입니다. 천대전송도 이렇게 잘했고요. 얘 안 보여드렸죠? 아레나스. 아, 아레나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파스텔 톤의 아레나스 예쁘게 잘 있고요. 얘는 레몬앤라임. 음, 이 아이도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이 잘 크고 있고, 여기 벨타나 좀 보셔요. 벨타나 너무 예쁘다. 아가들 너무 예쁘게 잘 커지고 있죠. 너무 예쁘게 물좀도 보여주고, 살짝 얼은 것 같아서 어, 냉이기가 약간 있어서 어, 어떻게 될지 괜찮, 어, 괜찮을 것 같긴 했는데 괜찮아졌습니다. 어, 괜한 걱정을 했나 봅니다. 잘 있고요. 페리도트 좀 보세요. 페리도트 아가들 이렇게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와, 엄청 풍성해졌죠. 밑에 아가들 엄청 많이 컸어요. 그리고 여기 엄마 얼굴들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 예뻐요, 예뻐. 얘는 미니벨이고, 러우. 아, 러우도 너무 예쁘죠. 예뻐, 예뻐. 다 예뻐. 어떡하면 좋아요. 다 예뻐서. 얘는 아미스타예요. 아미스타도 잎장들이 통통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새로 나오는 잎장들이 짤통하면서 통통해지고 있고요. 어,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아미스타도 보여드리고, 에게리아. 에게리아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오늘은 여기 밑에 아가들 보여드릴게요. 밑에 쪽은 제가 아침에 어두워서 영상을 못 담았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여기 밑에 아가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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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즘, 얘는 지난주에, 지난주에 온 아이죠. 프리즘하고 요 러블리로즈하고 실방에서 구입한 아가. 여기 얘는 상태가 조금 안 좋기는 해요. 그래도 예쁜 러블리로즈. 아, 너무 예쁘다. 사랑스러운 러블리로즈고요. 얘는 누워 계신 그분 원정 프리티 선물 받은 아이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어, 밑으로 늘어지게 심어놨어요, 제가. 그리고 여기 콩란도 이렇게 잘 있고요. 여기 루비 네크, 네크리스죠. 진주 목걸이, 진주 목걸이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지금은 꽃이 안 폈어요. 이런 상황이고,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아이고 좁아라. 자, 링구아스 잘 있고요. 라디칸스도 저기 조금 더 당겨 볼게요.
카메라가 이게 거리가 있어서 멀어가지고 이거 줄어들었다. 자, 일 점 오 배 라디칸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 뒤에 청옥도 있고, 어머나 온슬로우 좀 보세요. 온슬로우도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이 밑에 쪽은 아무래도 햇빛이 덜 들어와요. 비닐이 세 겹이지 이제 낮에는 햇빛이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위에보다는 덜하죠. 어, 콜로라 다이스도 잘 크고 있고, 쟤는 안소니에요. 안소니. 안소니도 잘 있고, 치설송, 플로리디티 이 아이도 잘 있고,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 합식해줬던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금이죠. 이 아이는 뿌리가 안 좋아서 계속 고생하다가 지금은 이제 뿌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먼로 아이들 이렇게 두 아이 잘 있고요. 큼닥한 아이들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다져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고요. 얘는 핑크베라예요. 핑크베라도 이런 모습으로 예뻐, 예뻐지고 있고, 별의 눈물 아가들, 그리고 제스타. 제스타 이 아이는 미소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미소다, 미소다육에서 데려와서 합식해준 아이들인데, 아, 합식이 아니죠? 분갈이죠. 쟤는 한 몸이었어요. 자, 이렇게 올라와서 쪼그리고 앉기 힘들어요. <laughs> 자, 그 아이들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 국민이들 중에 자, 요렇게 음, 요 활대가 있잖아요. 여기 활대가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두, 어, 첫 번째 칸 여기까지 아래 아이들까지 이렇게 바닥에 바닥에 있는 아이들까지 한 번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도 예쁜 아이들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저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햇살 담은 다육이 판매 영상을 찍게 됐는데 많은 어, 음, 많은? 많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많은 어, 조회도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자, 예쁜 아이들 제가 담아드리려고 노력을 할 건데 음, 어떻게 잘 예쁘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쁜 모습, 어, 좋은 가격에 아이들 소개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할게요, 여러분. 자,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세요. 눈이 오니까 어, 운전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이 조금 미끄러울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